안녕하세요. 푸유푸유의 푸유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오늘은요, 모바일로 로블록스 게임을 할 건데요. 서툴지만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go go! Go go 하기 전에 발음이 셀 수 있으니 양해 부탁할게요. 회사를 탈출하는 건가요? 아무튼 어쨌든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 로블록스입니다. 오늘 진짜 할 게 없어서 게임 한번 해볼게요. 소리 좀 너무 크다. 줄여야지. 됐다. 네. 일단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그럼 맞다. 댓글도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에 컨텐츠 좀 써주시면 제가 한번 노력해볼게요. 네, 맞네요. 보니까 회사를 탈출하라 이런 것 같아요. We need to second P out both here 군이 컨트리 맞나 모르겠지만 전 아직 영어에 서툴러서 뭐 느낌으로 아는 거예요. 느낌. 자, 서둘지 잔뜩 있어요. 아이씨, 이제 몰랐던 것 같은데. 뭐 아무튼 다시 해볼게요. 여러분이 좋아요, 구독을 꼭 누르시면 이거 완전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힘을 내서 탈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 회사를 탈출하냐고 그럴까? 아, 요즘에 발음 연습을 하고 있어요. 발음 연습 연습. 나는 모르겠보다는 그래도 좀 더 목소리 크거나 이쪽 한번 해볼게요. 점프가 안 돼. 네, 여러분, 제가 조금 화가 나려고 해요. 제가 분명 점프를 이렇게 눌렀단 말이에요. 아, 잘못했다. 또 눌렀는데 점프가 잘 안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쪽으로 마지막이다. 헛자, 헛자. 아! 진짜, 참아야 돼. 아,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해볼게요. 헛, 자, 자, 따, 헛! 됐습니다. 네. 스폰 포인트 하고요. 네, 스폰 포인트. 된 거죠? 볼펜이 있네요. 볼펜, 잘못했다. 괜찮아요. 다시 하면 되죠, 뭐. 헛, 점프! 아, 뭐야, 이거. 점프, 점프. 됐다. 스폰 포인트 하시고요. 괜찮아요. 다시. 점프 눌렀나? 아니, 안 눌렀나? 괜찮아요. 다시 하면 되죠, 뭐. 이렇게 잘 하시고. 헛, 자. 무빙. 탈출 안 할게요, 그냥. 아, 사장님이네. 부장님. 이러시면 정말 곤란하신데요? 아니, 월급을 왜 안 준 거야? 월급이 줘야지. 일을 열심히 하죠. 부장님. 저 이 회사 때려칠 겁니다. 알겠죠? 커피 is stolen? 뭐란 거지? 뭐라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해석해 주실 거죠? 으짜, 으짜. 뜨겁네요, 이거 좀. 아, 뜨거워. 커피 이렇게 해도 되나? 이짜. 우.
예. 아, 있자. 있자. 조금만 더 하면 돼요. 자, 마지막 점프. 아, 현타오네. 또 열심히 뛰어야죠. 아! 아! 흑! 자, 이렇게 뛰고, 이렇게 뛰고, 이렇게 뛰고, 이거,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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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3개. 자, 있자. 마지막 1개. 야. 극한 점프! 아, 이렇게 힘들게 뛰었습니다. 뭐지? 응? 케이스, 커먼. 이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뭐야, 이게? Help. 도와달란데요? 도와줄게. 일로와. 미안하다. 열쇠 구멍도 없어가지고, 뭐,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동료 직장 버릴게요. 어쩔 수 없잖아요. 아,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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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됐어, 됐어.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왜 이래. 있자. 괜찮아, 할 수 있어, 푸유? 이거는. 오, 됐어요. 됐어. 이제, 여기 하수구 같은 데 지나가고요. 빨리, 빨리, 때려쳐야 돼. 아! 뭐야. 아, 이거 회사 레이저까지 있네요? 이거 뭐 하는 거지? 아, 저기 부장님이 왜 이래? 아니, 자기가 돈이 많다고 회사 직원들한테 돈 한 푼도 안 주고 저기, 어? 저 사람들 고용해가지고 도망치지 못하게 하려고 그런 거죠?
아, 저 갑자기 귀가 막히네요. 아, 또 혀가 아플 것 같고요. 뭐 아무튼 다시 탈출해야 돼. 여기 회사가 아니야. 지옥이야, 지옥. 어? 아니, 직원들을 막 부려먹으려고 그러면, 어? 인권을 박탈하는 거잖아요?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를 빠져나가야 돼요. 아, 여기 뭐야? 아, 안 돼! 안 돼! 아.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 부장님. 아! 알았어요. 아, 이게 꼭 빠져나갈 거야. 이게 이상해. 진짜 뭐야, 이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응, 할 수 있어? 응, 보자. 응. 예, 예, 빠져나가지 말 거야. 아, 참죠. 부장님 나가면 고용이네. 부장님, 제가 나가면 경찰이 다 이길 거야. 고소해야 돼, 고소. 고소, 일단은 편안한 마음가짐. 그러면 뭔가, 누군가 저를 뭐 보는 느낌이 드는데? 아, 저기 CCTV. 부장님 이거 다 노리고 온 거죠? 아, 일단은 일직선으로 가야 되니까. 이렇게 막 역점프 이런 거 하지 말게. 아, 혀가 마비됐어. 여기서 천천히. 계속 직진나? 아, 직진 전 손 잘 못한단 말이에요. 무선 그릴 때 삐뚤삐뚤한데. 몇 번 하는지 모르겠지만 괜찮아요. 할 수 있어. 그냥 왔어요. 아, 여기도 이렇게 돌아서 이쪽이 좀 넓다. 넓은. 오! 오, 가능하겠는데? 아, 오! 이제 탈출! 탈출! 어? 아, 계단으로 탈출. 에? 아, 에? 아까 뭐죠? 어? 이모 나가자. 아니.
버그 좀 쓰려고 있더만. 안 되네요? 안 되네? 아, 이것도 빨리 돌리기로 해보겠습니다. 빨리 돌려볼게요. 아, 진짜. 아, 빨리, 빨리. 자. 아, 다리가 아프지만, 뭐. 탈출! 이제 자동차. 저는 하늘색으로 가볼게요. 어? 아닌가? 아, 뭐예요? 아, 그럼! 차를 왜 갖다 놨어? 뭐야? 아, 뭐야, 이 사람? 아까 그 사람 아니에요? Do you thank you voting? 에? 아니! 뭐예요? 아, 또, 아, 회사로 잡혔어요. 어? 돈이, 여기 부장님, 거기 아니에요? 아, 이거 어떻게 하면 돼? 아! 아, 갑자기, 아, 현타 오네. 아, 잠깐만요. 아니, 부장님, 왜 여기 가둬놓은 거예요? 아, 저는 기필코 탈출할 겁니다. 네? 아니, 사람이 있다고 아, 잠깐만요. 아, 부장 완전 사형시켜야 되겠네. 이 정도면 너무 우리나라에 사형이 없다는 걸 감사해야 돼요. 그 부장님, 내가 뭔 말, 아! 아야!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아, 여기. 다시 가야 되잖아. 이쪽이었던 것 같은데. 아, 이쪽 맞죠? 뭐예요? 아, 이쪽이 아니었었나? 아, 왼쪽이다, 왼쪽. 아, 맞다, 맞다. 아, 왼쪽. 맞아. 왼쪽에 원칙 있었지? 로블록스 많이 해봤었는데. 아, 저 이거. 아, 저 열쇠를 획득해야겠다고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차분해져야 될 것 같아. 아, 혀가 꼬이네, 진짜. 차분해져야 될 것 같아요. 차분, 차분. 여기. 점, 점. 알았어요, 아저씨요. 근데 아저씨, 알았어, 알았어. 됐고. 아! 아, 어떡하는 거야. 아, 참자. 나 고용할 거야, 이 회사. 아니, 회사가 뭐 이래. 아, 아, 저, 아! 거의 다 왔는데. 하나하나씩 해야 되나? 아, 잠깐만요. 이 돈 제가 가지면 안 될까요? 아, 돈 안 가져지네? 됐어요? 아니, 자기만 돈 벌고, 우린 개인까지 일하고 뭐야? 보자. 아, 일단은 화를 가라앉고요. 조심해야 돼요, 이거. 아! 아! 아, 일부러 뿌려놨어, 이말. 이번엔 죽지 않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자. 됐어요. 여기까지 왔어요, 저는. 여기가 제일 중요해요, 여기. 그러면 딱 한 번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한 번에가 아니지, 두 번. 여러분 잠깐만요. 신호흡 좀 하고. 됐습니다. 이번에 이 회사 꼭 빠져나가야겠어요. 자.
차분, 차분. 됐어요. 차분하면 돼요. 헛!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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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이렇게 하고, 이거, 이렇게 클릭하면 되고요. 키 없어지지 않겠죠? 설마. 키 없어지네요? 언제까지야, 이거? 아. 이번에 안 되면 저 그냥 회사에서 일하려고요. 회사에서 그냥 일하겠습니다. 아, 진짜. 마지막으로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으로 안 되면 저 회사 때려칩니다. 아, 때려치는 게 아니고 그냥 회사에서 일하겠습니다. 오, 왔어요? 여기서 한 번에 그래도 여러분을 위해서 한번 탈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인내심 테스트. 진짜 어렵어요. 여러분, 저 혀가 고장났습니다. 혀가. 발음도 잘 안 나. 오, 이제 잘하네요, 저는. 한 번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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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까 밝은 것 같았는데? 아닌가? 아무튼. 여러분, 저 망했어요. 이게 몇 번째인지 모르겠지만 저 성공하겠죠?
아, 여러분, 죄송한데요. 저 이거 못할 것 같아요. 지금 멘붕 왔고요. 책상 부서질 것 같아서 이게 여러분, 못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힘이 보탬이 되니까 열심히 해주시고요. 저는 이 게임 못하겠지만 구독자 여러분들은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안녕! 푸유였습니다.